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박사방. 박사방을 이야기하기 전에 N번방을 이야기할게. 음란물 공유 사이트인 소라넷이 이천십육 년에 폐쇄되고 이들은 쉽게 경찰에 노출되는 대형 커뮤니티에 직결하지 않고 익명의 공간을 파고들어 산발적으로 조직화됐어. 이천십팔 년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에 성행했던 빨간방이 대표적인 거지. 방에 번호가 매겨진 이곳에서는 소라넷과 에이브이 스눕의 주류를 이뤘던 성착취 촬영물들이 공유가 됐어. 신고가 들어가자 이들은 활동 무대를 텔레그램으로 옮겨갔어. 텔레그램으로 옮겨간 이들 중 갓갓이라는 닉네임을 가진 인물이 N번방을 개설했어. 갓갓은 트위터를 이용하여 십 대에서 이십 대 여성 사용자들에게 접근해서 해킹과 경찰 사칭으로 개인정보를 알아낸 뒤 신상 공개 등을 빌미로 피해자들을 협박해서 성착취 영상물을 요구했어. 와, 씨. 갓갓은 이천십구 년 왓치맨이라는 닉네임을 가진 인물에게 자신의 방을 물려준 뒤 돌연 자취를 감췄어. 아, 갓갓 또 잡았어야 하는데. 이거 어디 있어? 왓치맨은 N번방을 운영하다 이천십구 년 구월 자취를 감췄는데 알고 보니 경찰에 체포돼 재판에 넘겨진 것으로 확인됐어. 근데 이거 형량이 약하던데. 일반적으로 N번방은 왓치맨이 물려받았다라고 알려져 있는데 수사한 경찰에 따르면 왓치맨은 텔레그램 성착취 영상에 많은 이들이 접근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든 인물이고 순서로 따지자면 왓치맨이 먼저고 갓갓은 그 다음이라고 말했어. 왓치맨은 텔레그램에 고단방이란 단체 대화방을 만든 뒤 이 방으로 통하는 주소를 쉽게 접근이 가능한 인터넷 사이트에 게시해서 수많은 이들이 고단방으로 들어오게 했어. 고단방에서 성착취 영상이 공유되는 텔레그램 비밀방 N번방에 접속하는 방법을 게시하며 홍보하고 회원들을 끌어와주는 역할을 했다는 게 왓치맨이라고 경찰들이 말해. 이렇게 왓치맨의 도움을 받은 텔레그램 비밀방 운영자들, 닉네임 켈리, 체스터, 키로이, 똥집튀김 이 네 명이 공소장에는 적시되어 있어. 이 사람들이 비밀방을 운영했다는 거야. 물려받은 인물은 왓치맨이 아니라 켈리라는 인물이라고 해. 이런 N번방을 모방한 조주빈은 박사방을 만들어 트위터나 채팅앱에서 피팅 모델 데이트 아르바이트 모집으로 여성들을 유인해서 신상정보, 얼굴이 나오는 나체 사진을 받아 이를 빌미로 협박해서 성착취물을 계속 찍게 했고, 여성들을 노예라 지칭하면서 몸에 노예나 박사라는 표식을 새기게 하고 새끼손가락을 들게 해 박사의 지시에 따른 것을 알아볼 수 있게 했지. 그러니까 시그니처를 준 거야. 얘는 또라이야. 박사방은 영상을 볼 수 있는 맛보기 대화방과 일정 금액의 가상화폐를 지급하면 입장 가능한 세 단계 유료 대화방을 운영했어. 입장료는 일 단계 이십만 원에서 이십오만 원, 이 단계 칠십만 원, 삼 단계에서는 백오십만 원 수준으로 알려져 있어. 피해자는 미성년자 열여섯 명을 포함해 칠십 명이 넘고 박사방에 입장한 사람은 최대 이십육만 명이나 된다는 거야. 아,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지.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조주빈이고 박사방에 입장한 이십육만 명도 이해할 수가 없어. 포토라인에 선 조주빈은 멈출 수 없었던 악마의 삶을 멈춰줘서 감사하다라고 말했어. 아, 정말 넌 정말 악마야.